예, 안녕하십니까. 도사강진구입니다. 오늘은 배그를 해볼 거예요. 스팀에 있는 도전과제 깨고 싶긴 한데 오랜만에 배그가 하고 싶어서, 예, 녹화도 하고 유튜브도 올림 겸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가보자. 저는 이런 데서 싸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차라리 싸울 거면 이런 규모가 작은 데서 싸우는 걸 좋아해요. 가봅시다. 몇 명 내려? 쭉 내려가는 게 시프트구나. 오케이. 오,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얘들아? 오케이, 그래도 몇 명은 와줘야지. 오는 거 맞나? 집 먹는 게 이거 좋은 건가? 여기서 뭐 먹는 게 가장 좋지? 오케이. 2, 2, 3, 4. 오케이. 일단 한 명 확인했고요. 한 명 집으로 가네요. 집 먹으라 그래. 난 당당하게. 야야야야. 야, 총. 왜 총을 안 먹어? 야, 이거 비냐? 연사가? <laughs> 뭐야, 저거? 아니, 어이가 없네. 뭐야, 저거? 자, 다음 게임. 바로 다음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판은 좀 운이 안 좋았어. 그쵸? 아, 뭐 처음부터 저런 걸 먹냐. 아. 자, 가봅시다. 다시. <laughs> 정말 좀 맞아! 오케이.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안 맞아. 이거 잘하는 사람들 캠들 여기로 하던데. 저도 한번 여기로 한번 캠 해보겠습니다. 캠 설정. 오케이. 야, 배그 잘하는 사람 캠. 아, 놓쳤네. 부트캠프? 아, 무서운데. 파이난? 아, 그냥 부트캠프 가자, 이거. 뭔가 저 사람은 고수삘이다. 저 사람 따라해야지. 여기서 낙하? 오케이. 쟤네 왜 이렇게 빠르냐? 아, 쟤네 왜 이렇게 빨라? 어허. 너무 많아. 여기서 제가 1인자 돼볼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개 망한 것 같고요. 어이구, 안 껴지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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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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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일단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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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평화롭게. 야야야야야야, 살벌해, 살벌해. 오! 오호! 자, 저는 주워 먹읍시다. 아니야? 저기서 하면 오고. 야, 일로 한 명만 와봐. 어? 빼꼼, 빼꼼. 어디가 아니지? 난 도망갑시다. 어디로 갈까요? 벡터 좋지. 아, 이게 더 좋지. 자, 발톱이 난 것 같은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오케이. 발견. 안 내려오냐? 존버가 1등 공신이다, 이 말이야. 하고 있으면 누구 한 명 기어오거든. 봐, 저렇게, 저렇게. 우후! 이거거든. 야야야, 오지마. 일단 내 위치 들킨 것 같고. Farming, farming. Drinking. 좋아요. 오, 오, 예쁘다. 이거 해주고. 갑시다. 여기는 제가 다 먹은 것 같으니까.
아, 자, 옥상이다, 이거. 오, 뭐야! 오! 나이스! 뭐야? 얘, 나 개 잘하는데? 나 은근 잘하는데? 배그? 카구팔? 좋아요. 껴주고, 껴주고, 카구팔 먹어주고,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오! 뭔데, 뭔데? Where? 와, 위험했어. 아주 위험했어. 어? 어디야? 여기서 터졌는데? 아, 뭔데? 아! 나 어디서 죽은 거지? 그것만 확인해보자. 아, 나 좀 에반데, 이거. 야, 여기서 어떻게 맞췄어, 얘는? 500렙? <laughs> 야, 네, 가만히 있었나, 여기서? 에? 얘가 잘하는 걸로. 아이고. 아, 막판 합시다, 막판. 우와. 이런 것도 있어? <laughs> 가자. 장인의 얼굴 갖고. 캠프 브라보. 아, 나, 여기? 아, 어디 갈까? 저기 별로야. 나 여기 갈래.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저 멀리로 가는 거야. 2, 2, 3, 4, 5, 6, 7, 8, 9. 오케이. 9명. 9명 확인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명. 좋아요. 아, 뭐해. 아, 왜. 오, 씨. 야, 아까 걔 아니야? 아, 뭔가 아쉬운데. 아, 진짜 딱 한 판만 더 하고. 아, 나 그래도 좀 최후의 10인까지만이라도 살아남아 보자, 어? 너무 아깝잖아. 뭐야, 여기? 뭐지? 북산사? 호산? 피싱캠? 용천? 여기가 그 한국 맵인가? 오, 교화. 교화가 뭔 소리죠? 맵 탐험 좀 해보자. 와, 나 이 맵 처음 해봐. 우와. 보행시 일렬로. 보행 중 잡담 금지. 교도소인가 보네. 미래를 여는 선진 교정구역. 야, 우와, 되게 재밌다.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 오향. 오향 가볼까? 아, 뭔가 되게 다 가보고 싶다. 여긴 뭐야? 오, 공업지대인가? 호산. 아, 나 호산? 아, 어디 가지? 나 호산 가볼래. 오케이, 호산 가서 여기 논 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텔미나? 뭐야? 이거 어떻게 읽어? 저기 가볼게요.
아, 재밌겠다, 이거. 뭐야, 이거는? 이게 뭐야, 이건 또? 뭐, 여기 있으면 템이 더 잘 나오고 그런 거야, 뭐야? 모르는 거 천지네. 일단 아무도 안 내리고. 저는 저기 맞지? 저기로 가보자. 아니구나. 아, 나도 좀 먼데? 갈 수 있겠지? 아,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한데 갈 수 있겠다. 아, 맵 이쁘다. 오, 사람들 내리네, 그래도. 2명? 3명? 누가 보면 스쿼드인 줄 알겠어. 얘 어디 가니? 오케이. 가볼게요. 역시 신맵들은 죄다 템이 좋아. 아니, 캐릭터 안 되고. 자, AK 좋아하거든요. 보니까 재미 좋네. 그냥 빨리빨리 되는데? 저희 한 명 내렸으니까 조지로 가봐야죠. 오케이, 이 건물에서 발소리 갑자기 퉁 소리 났어요. 얘도 다 눈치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좀 더 빼꼼 해봐. 위로 안 내려오나? 여기로 올래? 파밍해야지. 더 파밍해야지. 내려왔어요. 오, 왜 두 명이네? 아, 얘가 그냥 깨는 거구나. 엉금엉금 뛰어서. 아, 저거 AI냐? 설마? 치, 움직임이 왜 저래? 아, 안 들켰지?
아, 사람이 있구나. 씨, 깜짝이야. 집에 두 명. 죽은 건가? 죽였냐, 혹시? 그리고 경련한 소리가 났는데 죽였겠지? 씨. 아, 아! 까비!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들켰겠지? 빨리 나와. 자기장 들어가야지. 아, 들켰냐? 아니지? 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예, 이 맛으로 배그하는 거거든, 사실. 나 같은 사람이 되게 많아. 이렇게 숨어가지고 끝까지 기다린 다음에. 아니, 너 왜 누웠니, 굳이? 예. 아, 이거 얘 봇인가? 아, 모르겠네. 봇이 아니면 좋겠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 있니? 뭐 이런 자동차가 다 있어? 들어갑시다. 야, 근데 이거 자동차 뭔가 느낌이 되게 좋아. 운전하는 게. 니 계신겨? 아따, 이사 와서 떡 좀 주러 왔단 게. 아우, 개조심이 있구먼. 난 미니가 더 좋아. 발견. 잠시 도사의 사격 솜씨를 감상해 보시죠.
Oh, shit! 후후! 야, 너 나랑 거의 끝까지 있어라. 나랑 끝까지 가는 거야. 야, 나와. 저도 한 제 몇 발 맞췄거든요? 양각인가? 일로와. 일로와. 빵이야, 빵이야, 빵. 난 끝까지 추격하는 스타일이야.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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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디? 오케이, 돌. 아, 나 이거, 나 진짜 너무 못해, 저거. 아, 뭔데? 아, 에바잖아. 야! <laughs> 무빙! 아, 진짜. 아, 나 진짜, 나 방금 근데 매드무비였어요. 방금 전에 쟤랑 대결할 때. 그냥 동치기, 동치기, 동치기. 아, 아깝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잘하는 배그인이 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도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